12월 29일입니다. 1년 전 무안공항 사고가 발생했죠. 근데 참 신기하게 무안공항 사고라는 표현이 굉장히 절제되고 있어요. 제주공항 사고 이런 식으로 언론이나 정치인들이 좀 차이가 있어요. 이태원 사고는 지금 민주당 정부가 매우 적극적으로 나서서 조사도 하고 기념을 했죠. 정치 행사 때 묵념도 하고 추모와 묵념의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용산에 있던 당시 대통령을 공격하기에 활용 가치가 있었죠. 대통령실 경호 때문에 이태원 사고가 확대되었다. 이런 식의 프레임이 가능했습니다. 근데 이 무안공항 사고는 현재까지도 뭐 조사가 제대로 되는 게 없어요. 너무 온도 차이가 있습니다. 대통령이 되기 전에는 찾아가서 뭐 이것저것 다 해줄 것처럼 하더니 지금은 모른 척 하니까 이 유족들이 대통령실 앞에서 삭발식까지 했습니다. 민주당은 이 계엄에 대해서는 뭐 기념일로 만든다든가 굉장히 열심인데 이 무안공항 사고에 대해서는 이상하리만큼 소극적입니다. 사고 현장에 유족들이 갈 수도 없게 하고 사진도 못 찍게 하고 작은 유품이라도 챙겨보려고 해도 막고 있고 사고의 원인이 아직도 밝혀지지 않았어요. 처벌된 사람도 없고요. 이 무안공항이 전라도에 있죠. 이 무안공항 만드는데 또 키우는데 민주당 정치인들이 관여되지 않을 수 없다. 저걸 계속 파다 보면 누군가 연루되고 다칠 수 있다. 그것 때문에 1년이 지나도록 이렇게 쉬쉬하고 조심하고 조사에 진척이 없고 이런 게 아닌가 하는 의문을 수많은 사람들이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태원보다 더 많은 분이 이 사고로 돌아가셨어요. 사고로 인한 희생은 없어야죠. 발생한 사고에 대해 정치적 입장에 따라 태도가 다르면 안 되죠. 민주당 정권이 보였던 태도, 이 온도 차이로 인해 국민들도 이태원 사고는 강하게 인식이 되고 무안공항 사고는 오늘이 그날이었어 할 정도로 무관심한 이런 결과까지 이어지지 않았나. 오늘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는 무안공항 사고로 인해 고아가 된 유족이 상속세를 내기 위해 집을 팔아야 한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지 하고 저도 이번에 좀 관심을 갖고 봤는데 문제가 있더라고요. 뭐냐면 민법에 보면 이런 조문이 있습니다. 제가 공인노무사 강의 때도 설명을 드렸던 30조 동시사망. 2인 이상이 동일한 위난으로 사망한 경우에는 동시에 사망한 것으로 추정한다. 민법에서 사망이라 함은 권리 능력을 상실하는 걸 말하는데 우리는 심장정지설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심장이 먼저 정지했는지 그것에 따라서 사망의 선후가 결정되는데 같은 사고로 사망했을 때는 그걸 과학적으로 밝히기 어려워요. 그래서 동시사망 추정 규정을 둬서 이 사이에는 상속이란 문제를 발생시키지 않습니다. 상속이라는 것은 권리가 포괄적으로 이전되는 거거든요. 권리 변경. 그 권리 변경이 없다고 치는 겁니다. 그래서 남은 상속인과 사이에서만 권리관계를 따지자. 이렇게 하지 않으면 그 사망 선후 밝히느라고 이 권리 변동 자체를 멈춰놔야 되거든요. 근데 권리관계를 빨리 안정시켜야 되는 민법의 입장에서는 그걸 지켜볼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하더라도 권리가 최종적으로 변경되는데 문제가 없고, 이게 민법에서는 이렇습니다. 그런데 이게 세법으로 넘어가면 문제가 있어요. 상속세법에 따르면 일정한 재산까지는 포괄공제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배우자의 경우는 상속공제되는 금액이 큽니다. 또 어떤 제도가 있냐면 30조 단기 재상속의 경우에는 세액공제 해주는 제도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1년 이내에 재상속됐다. 그러면 기존에 냈던 상속세만큼 공제를 해줘요. 빠른 기간 안에 상속이 되고 상속이 되면 모든 상속세를 다 내라 그러면 이중과세의 효과가 나죠. 두 번 내는 거하고 같습니다. 그걸 고려해서 기간별로 이 공제를 해주는데 1년 이내면 100%를 해줘요. 이런 제도를 조합해 보면 중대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게 아빠가 있고 엄마가 있고 자식이 있다고 합시다. 이 아빠가 예를 들어서 뭐 8억 원의 재산이 있다. 아빠 먼저 사망, 그 다음에 엄마 사망, 1초라도 뒤에 이렇게 되면 8억이 민법에 의해서 3대 2로 상속이 돼요. 그래서 엄마한테는 5분의 3, 4억 8천이 됩니다. 자식에게는 3억 2천이 가죠. 자, 그러면 포괄공제 5억까지라고 하네요. 둘 다 상속세가 없지요. 그 다음에 어머니가 사망했다. 그럼 4억 8천이 이렇게 오죠. 5억이 안 되니까 상속세가 없습니다. 그럼 여기도 상속세가 없고 여기도 상속세가 없고, 이게 만약에 집이었다. 그 집에 계속 살면 됩니다. 그런데 민법 30조 동시사망을 적용하면 어떻게 되냐면 동시사망자 사이에는 상속이 없다고 치는 거죠. 요게 상속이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8억이 상속되는 거죠. 그대로. 그러면 기본공제 5억 빼면 3억에 대한 상속세를 부담합니다. 1,000만 원 더하기 1억 초과하는 금액의 20%니까 2억에 20%, 4천, 1,000만 원 더하니까 5천만 원이네요. 예, 5천만 원의 상속세를 내야 됩니다. 5천만 원을 어디서 마련합니까? 더군다나 얘가 미성년자거나 더 어린 아이일 때. 이게 집이면 이 집을 팔아서 5천만 원을 마련해야 되죠. 여기는 8억이라 했는데 더 큰 금액일 때, 배우자 공제분을 초과한 상속재산이 있을 때 여기 이제 상속세가 발생합니다. 이 부분에 대한 단기 상속 공제도 받을 수가 없어요. 실제로는 1초의 차이라도 있겠죠. 그런데 민법에서 동시사망으로 추정하는 바람에 바로 자식한테 상속이 되면서 배우자를 통해서 상속이 될 때의 각종 공제를 다 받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자, 민법에서 동시사망 추정 규정을 둔 건 권리관계를 빨리 안정시키려고 한 겁니다. 세법은 세계관이 달라요. 민법은 권리의 변동을 다루는 법이지만 세법은 수입이 있는 곳에 세금을 부과하기 위한 목적을 갖고 있죠. 다른 세계관인데 민법에 있는 동시사망 추정을 가져다가 적용함으로써 이런 부당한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민법에서는 편의상 권리관계를 빨리 안정시키려고 그걸 한다 치지만 세법에서도 똑같이 사망했다고 치는 건 농구공 가지고 탁구를 하는 거예요. 같이 사망했을 리가 없잖아요. 그걸 밝히는 게 어려워서 문제인데 그 밝히지 못하는 현실적 문제를 왜 이 사고당한 유족에게 그 부담을 주는 겁니까? 민법에서 동시사망 추정 규정이 있듯이 세법에도 동시사망에 관한 특별 규정이 있어야 맞는 거죠. 과세관청이 사망의 선후를 밝히는 노력을 해야 되겠죠. 세금을 부과하는 쪽에서 이 증명 책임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걸 못한다 그러면 적어도 순차 사망일 때 적용할 수 있었던 공제는 적용해 줘야 된다. 전부 적용하는 게 부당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실제로는 엄마가 먼저 사망했을 수도 있잖아요. 그걸 감안해서 공제 폭을 전부는 아니더라도 그 불확실성의 피해가 유족에게만 가지 않도록 이렇게 조율할 수도 있는 거죠. 이거는 입법 정책의 문제입니다. 입법자들이 이렇게 하자라고 선택해서 법을 만들면 되는 거예요. 지금 국회 다수당을 차지하고 행정부까지 차지한 민주당 입장에서는 내일 당장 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민주당이 온갖 자기들 필요한 법을 다 만들잖아요. 국민들 입 막는 법, 재판하는 판사들 고르는 법, 대통령은 죄 지어도 처벌받지 않는 법. 이건 아직 통과 전이지만 만들어놨습니다. 대통령이 지은 죄를 죄가 안 되게 만드는 법, 이런 법도 만든다고 하죠. 검찰 밉다고 검찰 해체법 만들었죠. 그걸 견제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대통령의 거부권인데 사실상 그 법들이 다 대통령의 입맛에 맞는 법들이죠. 거부될 리 없고. 민주당은 한다면 합니다. 필요한 법을 다 만들죠. 이거는 법 만든 거 일도 아니에요. 법조문 몇 개만 넣으면 돼요. 근데 이거는 어렵대요. 이런 걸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토록 유족을 위해서 뭘 해줄 것처럼 하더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예 관심이 없는 건지, 적어도 들여다보고 성의나 노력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무안공항 사고 1주년이 되는 오늘 이런 일들까지 합쳐지면서 씁쓸하다는 생각이 듭니다.